안녕하십니까, 폴리입니다. 네, 오늘은 청바지에 대해서 정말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청바지들을 종류별, 컬러별, 형태별로 다 갖고 왔고요. 오늘은 그냥 기본 티를 입고 할 건데 약간 지금 속 내의가 비치는데 그냥 섹시하게 보이려고 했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의도치 않게 이렇게 됐고요. 청바지는, 자, 여러분, 청바지를 그냥 하나의 청바지라고 생각하시면 B, 그냥 여러 종류의 바지라고 요즘에 생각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옛날에는 핏이 유행을 하면 일자 핏이 유행한다든지 완전히 다 달라붙는 게 유행한다든지 나팔 바지가 유행한다든지 막 이랬는데 요즘에는 더 많은 다양한 종류의 모양을 막 비틀면서 청바지가 생산되고 있고, 그리고 이제는 유행을 안 탄다. 자기가 입고 싶은 걸 그냥 내가 오늘은 막 빈티지하게 입고 싶어. 나는 오늘 80년대처럼 옷을 입고 싶어. 그러면은 그거에 맞는 청바지를 입으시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조금 다양하게 청바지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옛날 거를 버리지도 말고 사이즈만 유지된다면 옛날 거를 버리지도 말고 조금 새로운 게 나오면 좀 시도를 해보시면서 청바지의 즐거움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해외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유명한 멋쟁이 연예인들 보면 남자 여자 가릴 것 없이 청바지는 우리의 영원한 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청바지를 정말 사랑하는 저로서 이 컨텐츠를 계속 만들고 싶었는데 집에서 제가 맨날 탁자위에서만 이제 멘트를 하다 보니까 집에서 보여드리는 게 좀 한계가 있어서 오늘 이렇게 스튜디오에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럼 하나씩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입고 있는 지금 이 팬츠는 아주 살짝 오버핏이에요. 아니, 살짝 나팔? 네, 아주 살짝. 그러니까 이 밑에 퍼지는 그런 스타일도 확 퍼지는 게 있고 아주 살짝만 퍼지는 게 있고요. 저 같은 체형은 엉덩이가 매우 작습니다. 그리고 허벅지가 얇지가 않아요. 저 같은 경우들이 달라붙는 일자 바지를 입으면 굉장히 좀 안 예뻐요. 삐. 그래서 저는 요즘에 바지류를 정말 좋아하는 게 절개 데님이라고 많이 나오거든요. 제가 한번 예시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절개 데님이 눈에 좀 보이는 핏으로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제가 좀 이따가 한번 입고 보여드릴 건데 절개 데님이라 함은 원래 청바지는 그냥 일자로 나오는데 이렇게 옆에 바지를 잘라서 같은 종류의 천을 대거나 이렇게 다른 종류의 천을 덧대는 거예요. 절개를 하나로 되는 데도 있고 이렇게 두 개로 되는 데도 있고 세 개로 되는 데까지도 있어요. 그러면 넓어지죠. 자, 이렇게 절개 데님을 입게 되면요. 제 엉덩이부터, 보통은 나팔바지라고 그러면 위에는 짝 달라붙다가 밑에서 퍼지기 때문에 형체가 그대로 드러나죠. 몸매가 좋으신 모델분들은 무엇을 입어도 다 예쁩니다. 마르신 분들도 다 예뻐요. 근데 저처럼 엉덩이가 작거나 허벅지가 두꺼우신 분들은 이 절개 데님을 입으면 여기 엉덩이 핏에서 이렇게 나오면서 허벅지까지 가려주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절개 데님이 나온 후로 진짜 누구의 아이디어인지 모르겠지만 정말 대단한 발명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 하나 이 청바지를 입은 뒤에 말씀해 드릴 것은 청에도 컬러가 너무 다양해요. 그래서 이렇게 새파란 청이 예쁜 게 있어요. 제가 좀 새파란 청을 하나 더 보여드리면, 제가 또 되게 좋아하는 새파란 청인데, 요즘에는 청이 뭐 희끗희끗한 청, 아니면 연청, 찐청, 뭐 네이비, 뭐 블랙 이렇게까지 나오지만 요렇게 또 완전 새파란 청 찾는 게 아주 쉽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좀 좋아하는 거예요. 제가 이 오르는 조금 후회하는 게 제가 좀 다리가 짧은 편이라서 길게 나와서 제가 수선집에서 수선을 <laughs> 했거든요. 좀 창피하지만. 그리고 이 오르 청바지 같은 경우는 오르도 좀 청바지를 잘하는 편인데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넣었어요. 그러니까 절개를 이렇게 넣었어요. 그래서 뭔가 더 날씬해 보이고 형태가 되게 특이하게 잡힌 바지입니다. 제가 청바지를 좀 잘한다는 그런 사이트들도 좀 나중에 따로 알려드릴 건데, 예를 들면 45번가나 오르 같은 경우에는 좀 세련되고 점잖은 이런 지금과 같은 좀 다양한 청바지 핏들을 보여줘요. 그래서 나는 청바지가 그냥 좀 평범했으면 좋겠고 좀 깔끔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르나 45번가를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러면은 좀 변형된 청바지를 입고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보여드리는 청바지는 제가 봄인가? 정말 안달이 나서 이 상품을 그 사이트에서 보는 순간 안달이 나서 구매한 상품입니다. 겨울이었던 것 같아요. 겨울의 끝자락이나 애프터 홈파티라는 굉장히 포인트룩과 뭔가 호피도 많이 팔고 굉장히 특이한 이름처럼 애프터 홈파티, 홈파티 후에는 무엇 하나? <laughs> 그런 사이트에서 산 거예요. 거기서 산 것들은 되게 특이한 모자? 이런 거는 눈요기만 하고 좀 제가 넘어서기에는 벽이 좀 높다? 그래서 그냥 눈요기만 하는데 이 청바지를 보는 순간 이거는 무조건 산다. 지금 같은 느낌 때문이었어요. 그냥 흰 티에 얘 하나만 입고 오늘은 제가 가벼운 백이 얘밖에 없는데 너무 호피호피하죠? 그냥 심플한 에코백 하나 툭 들어주거나 아무 백이나 툭 들어주면 위아래 만약에 블랙 나시? 블랙 나시 입고 이 바지 입고 이렇게 딱 들어줘. 그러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게 이 바지가 주는 그 강렬함과 메시지가 있죠. 저 여자는 약간 피해야겠다. 약간 이런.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엉덩이가 굉장히 작음에도 불구하고 이 덧댐이 엉덩이부터 이루어지기 때문에 딱 달라붙지가 않아서 핏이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호피를 되게 좋아하는데 호피를 많이 쓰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전체로 호피로 나온 바지들도 있지만 구매를 하지 않는 이유가 너무너무 무섭기 때문인데 <laughs> 무섭다기보다는 어렵고 좀 과하다? 근데 이 정도 호피 들어간 포인트는 너무 예쁘잖아요. 제가 애프터 홈파티의 작년 겨울 물건이긴 한데 올해 지금 나와 있는지 있는지 제가 확인을 못 해봤네요. 그래서 어쨌든 너무너무 사랑한 바지고 여기서 산 바지 하나 더 있는데 이것도 역시 애프터 홈파티 바지인데 이거는 입지 않고 보여드릴게요. 얘도 절개 데님이에요. 절개 데님이고 이렇게 치수를 허리를 이렇게 단추로 내가 원하는데 이렇게 딱 끼워서 줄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 좀 열리더라고요. 저는 이거는 직접 가서 수선을 해서 아니면 이렇게 꼬매버리든가 <laughs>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요런 스티치들이 이렇게 들어가서 절개 데님인데 요 정도의, 그러니까 여기는 다른 천을 댔다면 여기는 이제 같은 천을 대고 여기다 이렇게 표시를 해준 거죠. 여러 천을 덧댄 거예요. 하나로 만들지 않고. 대신 얘 포인트는 엉덩이, 주머니. 주머니가 이렇게 두 개인데 하나는 이렇게 호피로 요 정도의 포인트를 준 바지입니다. 이것 역시 같은 시기에 만들어져서 애프터 홈파티에 나왔던 바지고 매우 사랑하는 바지입니다.
자, 이번에 바지는 정핏이에요. 정핏도 되게, 이 청바지를 정말 많이 사보고 입어보고 실패하고 <laughs> 모든 성공에는 시행착오가 필요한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 바지는 제가 입을 때마다 좀 제가 그 유튜브에서 OOT를 올릴 때 예쁘다고 많이 얘기를 들었던 청바지예요. 얘는 일자핏인데 적당히 달라붙지 않고 색깔이 매우 예쁘며 물빠짐이 매우 자연스럽고 옆이 이렇게 돼 있어서 뭔가 좀 더 달라 보이는 그런 룩을 갖고 있는 청바지예요. 제가 이 바지는 보세 어디선가 산 것 같은데 제가 거의 비슷한 이 청바지를 찾아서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어요. 지금도 파는지 모르는데 제가 29cm에서 발견을 해가지고 이 바지랑 너무 똑같아요 하고서 유튜브에서 소개시켜드린 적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사랑하는 바지입니다. 없으면은 울 것만 같은. 이거는 청바지는 제가 지금까지 몇 벌을 입었지만 뭐 하나 똑같지 않고 그냥 얘는 약간 리바이스를 입은 느낌? 되게 멋 안 내게 자연스럽게 그런 일반 청바지 같으면서도 얘만의 독특함을 갖고 있는 그런 청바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청바지는 또 많이 입다 보면 다 청바지들 정말 다 오래됐는데 그 아까 뭐 빼고는 좀 오래됐는데 청바지는 또 입으면 입을수록 내 몸에 맞춰지잖아요. 약간 그런 형태감들이 내 몸에 맞춰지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굉장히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청바지를 어느 날은 막 다 데미지라고 하나? 데미지 청바지라고 하나? 진이라고 하나? 막 다 뜯어진 거를 입고 싶을 때가 있고 물 뿌려진 거를 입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리고 어떤 때는 되게 평범한 거를 입고 싶을 때가 있었어요. 그랬을 때 고른 청바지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바로 이 청바지는, 이거 어디서 샀지? 이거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제가 혹시 기억이 나면 달아드릴게요. 그러니까 얘는 마치 내가 그 예술가야. 그래서 물감이 막 쳤어. 이거 참 스며들다에 샀다. 이거는 구할 수가 없는 바지네요. 근데 약간 이렇게 물감이 막 페인트가 막 칠해진 듯한 이런 청바지예요. 그러니까 이런 청바지는 뭐랄까 믹스 매치할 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좀 괜찮은 셔츠를 하나 입었어. 괜찮은 셔츠를 하나 입었는데 다 약간 점잖아 보이고 싶지 않아 할 때 오히려 이런 옷을 입거나 가을 자켓 한번 입어볼까요? 그냥 옆에 이게 있어서 좀 더 단조로운 게 있으면 좋겠는데 얘가 좀 긴 코트인데요.
네.
되게 포멀한 느낌이 나는데 사실 속에는 이런 걸 입은 거죠. 그래서 만약에 핀터레스트나 그런 인플루언서들이 사진을 찍는다면 괜히 이쪽에 손 주머니를 넣거나 가방을 이렇게 들고 커피를 마시면서 이렇게 사진을 찍지 않을까라는 그런 추측이 드는. 그러면은 그냥 이런 것만 입었을 때랑 여기 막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전 힙한 걸 입었을 때랑 이 청바지를 입고 이렇게 입고서 살짝살짝 비치는 이런 펑키야? 청키야? <laughs> 모르겠다. 이런 느낌인 거죠. 이런 느낌을 좀 좋아해가지고 이 바지를 그래서 구매를 한 것 같아요. 제 기억에 보자마자 아, 좀 오버스럽나? 나도 이제 나이가 좀 먹어가는데 좀 오버스럽나 하다가 야, 이거는 하나쯤은 있으면 너무 이쁘겠다 해가지고 구매를 했던 거고, 찢어진 청바지나 제가 완전 데미지를 좀 보여드리면 이런 건 어떻게, 이게 완전히 이제 구멍이 이렇게 많이 났죠. 이런 건 어떻게 입으시면 좋냐면 요즘에 그런 슬립 원피스를 겉에 레이어드하거나 아래 치마를 청바지와 같이 레이어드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평범한 청바지보다 이렇게 약간 찢어진 청바지를 아래 입고 위에 약간 밸런스가 좀 어긋난 그런 원피스를 입고 아니면은 스카프를 이제 허리 같은 데 두른 그런 레이어드 룩을 하시면, 잠시만요. 갑자기 숨이 차가지고. <laughs> 네, 그렇게 입으실 때는 오히려 이런 데미지 청이 더 빛을 발하는 거죠. 좀 더 멋있죠. 얘를 전체적으로 얘만 입는 것보다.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그런 믹스 매치에 좀 잘 어울리고, 뜯어질 바에는 조금 조금 찢어진 것보다 구멍이 이렇게 무릎에 크게 난 게 더 저는 좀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바지를 그럼 샀던 기억이 납니다. 예쁘죠? 저도 이거는 좀 이렇게 그렇게 레이어드해서 좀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청바지가 다 너무 제가 보니까 너무 다 독특한 거예요. 제 청바지가 좀 찢어지거나 덧댔거나 이렇게 막 페인트가 튀었거나 뭔가 다 형태가 좀 그래서 이제 어른들, 엄마나 이렇게 뭐 어른들을 만났을 때 좀 일반적으로 어쩌면 청바지를 그냥 포멀하게 입을 수도 있잖아요. 여기다 그냥 입고서 운동화 신고 자켓 같은 걸 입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좀 괜찮은 청바지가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막 뒤져서 샀던 건데, 이거는 그래서 어디냐. 코스에서, 얘는 코스고, 얘는 지금 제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코스에서 완전 블랙. 얘도 살짝 들어갔지만, 예, 그래도 얌전한 청바지라고 볼게요. 얌전한 청바지. 그냥 딱 평범 그 자체. 대신 핏은 예뻐요. 코스 이 청바지는 그런 자리. 엄마 만날 때 입는 청바지라고 할게요. <laughs> 저는 엄마 만날 때 입는 옷과 뭐 어디 갈 때마다 그런 제가 그 지향하는 룩이 있어요. 2년 만에 만난 친구를 만날 때, 자주 만나는 친구를 만날 때. 근데 아무래도 자주 만나는 친구를 만날 때는 저에 대해서 워낙 잘 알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입고 가는 편인데, 만약에 제가 며칠 전에도 한 3년 만인가 4년 만인가 되게 오랜만에 만난 남자 지인 동생을 만난 적이 있는데, 그러면 무슨 오만 가지 생각이 들잖아요. 어려 보여야 될 것 같고 변해 보이지 않아야 될 것 같고 그대로의 느낌을 주고 싶다 했을 때 그런 복장을 룩을 입고 갔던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뭐 어떤 거다 정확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며칠 전 OOTD를 이제 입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평범한, 그래서 제가 이제는 블랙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또 하나의 절개 데님 팬츠인데요. 자, 이렇게 절개가 확실하게 나 절개야 라고 여기 이렇게 있죠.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그 볼륨감이 엉덩이에 굉장히 없음에도 불구하고 적절한 볼륨감을 보여주면서, 그리고 얘는 이제 좀 더 특징이 좀 더 아래쪽에 이렇게 막 이렇게 좀 더 자유롭게 되어 있고 길이감이 그렇게 많이 길지 않아서 얘도 그냥 막티에 같이 좀 입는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는 거는 블랙에 관한 컬러에 대한 생각입니다. 블랙이 이렇게 같은 블랙이지만 뭐 그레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물이 굉장히 많이 빠진 이런 블랙의 느낌도 너무 멋스럽고, 요 정도 물 빠짐에 블랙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요 정도 느낌의 더 많이 빠진 뭐 그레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블랙에서 변형이 된 거죠. 아, 이 브랜드가 <laughs> 생각이 안 나가지고 이거 너무 너무 답답하네. 되게 흔한 건데 왜 안 써있지 이름이? 어쨌든 이렇게 완전히 빠진. 그러니까 블랙을 구매하실 때도 이렇게 다양한 블랙을 구매하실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제가 청바지 파는 사이트도 많이 보고 홈쇼핑도 보고 쇼핑몰도 보다 보면 그냥 아예 블랙이면은 차라리 괜찮은데, 이렇게 물을 뺀 청바지 중에서는 어설프게 모양이 되게 안 이쁜 청바지들이 있어요. 진짜 그거에 잘못 걸리면 진짜 이상하거든요. 청바지는 되게 쉬운 옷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 청바지의 블랙 컬러든 연청이든, 제가 오늘 연청을 그러고 보니까 빼놓고 안 갖고 왔는가. 제가 아까 뭐 이런 중청 같은 경우도 중청도 되게 많이 나오는데, 아까 같이 완전 파르랑이 청이 있고 완전 연청이 있고 이런 중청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중청도 잘못 고르면은 되게 촌스러운 중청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연청도 진짜 촌스러운 거 많아요. 청바지를 고르실 때는 진짜 컬러에 유념하지 않으면 자칫하면 되게 촌스러운 <laughs> 청바지를 살 수 있다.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쉽지는 않네요. 그래요. 근데 핏이라도 괜찮게 고르면 자기가 힙이 있다. 저는 솔직히 힙이 있다고 하면 일자 청바지는 웬만하면 다 입습니다. 일자 청바지. 그리고 나는 좀 엉덩이가 너무 많이 이제 죽어버렸다. 그리고 엉덩이가 없다 하신 분은 이런 덧댄 거를 좀 찾으시면은 괜찮은데, 이게 사이트 제가 나중에 찍어드릴게요. 요즘엔 자, 이번에 청바지는 좀 청바지가 <laughs> 너무 많은데 핏이 진짜 특이하다 이래갖고 지금 구매하게 된 거예요. 자, 자세히 보시면 뭔가 이렇게 다 어긋나 있어요. 여기도 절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다, 그리고 주머니가 이제 핸드폰을 넣잖아요. 그러면 핸드폰이 이렇게 뒤에 있잖아요. 근데 얘는 주머니가 약간 옆쪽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핸드폰을 넣으면 이렇게 <laughs> 들어가고, 모든 거를 약간 비틀었는데 컬러도 괜찮고 핏도 괜찮아가지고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습니다. 언제 샀는지 기억이 안 나요. 제가 한창 <laughs> 뭔가 바빴을 때 와중에 사놓고 안 입었던 것 같은데 며칠 전 OOTD에 보여드리긴 했는데 이런 청바지도 있습니다. 청바지의 변신은 무죄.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이 자주 말씀해 주신 건데 하늘 아래 똑같은 청바지는 없다. 네, 그렇습니다.
네, 생각났어요. H&M이에요. H&M. <laughs> 4만 얼마 주고 샀던 것 같아요. 두 컬러를. 자, 배기 핏은 여기까지는 다 뭐 덧대고 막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여기서 약간 벌어져. 이렇게. 옛날에 배기 바지는 막 엉덩이 밑으로 내려오고 여기 막 이만하고 막 일본에서 내려온 그런 바지 핏이었는데 요즘에 이렇게 적당히 여기 허벅지 부분만 이렇게 배기가 들어간 이런 핏들이 우리의 모든 단점을 또 가려주는 역할을 하죠. H&M에 가면은 간혹 거기도 이제 청바지가 좀 적게 걸려 있으면은 오히려 고르기가 편한데 너무 많단 말이에요. 너무 많아서 저도 막 뒤져갖고 간신히 골랐던 것 같습니다. 이것도 좀 됐는데 어떤 느낌으로 샀냐면 얘는 나중에 잘라 입어도 좀 예쁘겠다? 배기 핏이라 그런 느낌도 받았어요. 이거 두 컬러로 샀던 걸로 기억하고 H&M이었습니다. 오늘 제가 청바지에 대해서 좀 알고 있는 지식들을 다 전달해주고 싶다라는, 그리고 컬러 선택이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뭐 이런 거 있어요. 옛날에는 여름엔 연청 입고 겨울에는 찐청 입고 이랬는데 요즘 그 벽조차 무너져서 겨울에 연청 입었을 때 되게 시원해 보이고 뭔가 또 그런 뭔가 멋있는 또 그런 걸 주거든요. 그리고 여름엔 찐청 입었을 때 화이트 티와 확 배색이 되면서 되게 멋스러움을 줘요. 그래서 그런 벽도 모두 무너졌고 형태에 대한 그런 트렌드도 무너졌고 모든 게 무너지고 자유로워진 너무 옷 입기 좋은 세상에 여러분은 살고 계셔서 좋은 룩을 잘 골라서 청바지 핏을 예쁘게 살려서 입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청바지의 모든 것 해드리려고 했는데 좀 부족했던 면들은 점점 채워나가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폴리였습니다.